에이아이는 오랫동안 말을 유창하게 흉내냈지만 그것이 곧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에이아이는 단순히 대답을 생성하는 단계를 넘어 실제로 문제를 풀고 추론하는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추론, reasoning, 은 인간 지능의 핵심이자 에이지아이로 가는 관문입니다. 에이아이가 이제 단순한 언어 모델에서 사고 과정을 설계하고 실행하는 존재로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존의 언어 모델은 그럴듯한 답변을 잘 만들어내지만 종종 사실과 동떨어진 오류를 냅니다. 복잡한 수학 문제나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하는 퍼즐을 풀 때 맥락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실제로 생각하지 않고 단어의 확률만 예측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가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연결된 추론 과정, 즉 단계적이고 논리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필요했습니다. 에이아이의 추론 능력은 Chain of Thought 기법에서 본격적으로 드러났습니다. 문제를 단번에 풀려 하지 않고 인간처럼 단계별로 사고 과정을 적어 내려가는 것이죠. 여기에 도구 활용이 결합되면 에이아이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계산기가 필요할 땐 호출해 계산하고 사실 검증이 필요할 땐 검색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에이아이는 점점 단순한 문장 생성기를 넘어 도구를 활용하는 사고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추론 능력이 강화되면서 에이아이는 이제 복잡한 문제 해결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연구에서 가설을 세우고 검증 절차를 설계하거나 법률 자문에서 사실관계를 추적하고 판례를 인용하는 데 활용되는 것이죠. 단순히 답을 만들어내는 수준이 아니라 사고의 흐름을 따라가며 이유 있는 결론을 제시합니다. 이 변화는 에이아이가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의 추론은 여전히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잘못된 논리 사슬을 따라가면서 엉뚱한 결론에 도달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데이터에서 비롯된 편향이 추론 과정에도 그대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또 단계적 추론이 길어질수록 오류가 누적될 위험도 커집니다. 따라서 연구자들은 추론 능력을 발전시키는 동시에 이를 평가하고 교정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추론 진화는 단순히 기능 개선이 아니라 인류가 에이지아이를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사고 과정을 구성하고 그 과정을 설명하며 필요할 때 도구와 협력하는 능력은 곧 생각하는 에이아이로의 도약을 의미합니다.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이 흐름은 피할 수 없는 진화의 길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에이아이가 자기 자신을 개선하며 진화를 가속화하는 자기 개선 에이아이의 시대를 살펴보겠습니다. AI Odyssey의 여정을 구독으로 함께 이어가 주세요.